네, 오늘은 시편 10번째 시간입니다. 이 교만해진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편 30편은요. 거기 성경 보시면 위에 표제가 성전 낙성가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가지고 계신 성경 그 위에 표제가 이렇게 적혀 있을 겁니다. 이 성전 낙성가, 낙성가라는 것은 건축물이 완공됐을 때 부르는 기쁨의 노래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시편의 표제는 좀 후대에 붙여진 것 같습니다. 성경학자들의 견해는요, BC 165년에 유다 마카비우스가 성전을 청결하게 한 이후에 이 표제가 붙여진 것으로 봅니다. 자, 당시 헬라의 강압에 의해서요, 이 성전에 이방 신상들, 이방 우상들이 막 들어선 거예요. 그래서 성전 안에서 이방 신상들이 제사를 드리도록 그렇게 허락이 됩니다. 이 성전이 우상 숭배의 장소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이 유대주의자들이 가만히 있지를 않겠죠. 끝까지 항쟁을 합니다. 내 눈에 이 흙이 들어가도 안 된다, 뭐 그런 각오로 이 극단적으로 이렇게 항쟁을 합니다. 결국 헬라 세력을 몰아내는데 성공을 하고, 그리고 더러워진 성전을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 성전을 청결하게 하는 그런 작업을 합니다. 이 청소뿐만 아니라 뭐 대대적으로 이 정결 의식까지 다 행했겠죠. 자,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날을 이 수전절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자, 축제의 날이라는 말이죠. 자, 축제의 내용이 역대하 29장 17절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 때의 이 성전 청결을 이 모범으로 따른 것 같습니다. 자, 8일 동안의 기념 축제를 하면서 이 기쁨과 즐거움 속에서 감사의 찬송을 부르고, 또 이 종려나무와 이 푸른 나무들을 든 행렬들이 이렇게 행진을 하면서 이 수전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축제의 여러 가지 세부적인 사항들이 이 장막절과 비슷하다고 해서 이 수전절을 기슬월의 장막절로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이때 약 800년 전에 다윗이 지었던 이 시편 30편을 부르면서 그때부터 이제 성전 낙성가라고 이렇게 표제를 붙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원래 이 다윗이 이 시를 쓸 때 상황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다윗이 시편 30편을 쓸 때의 상황. 이 구체적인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이 대략의 이 바운더리를 치자면 지금 다윗이 굉장히 교만했었다는 그런 전제가 있습니다. 이 시편을 읽어보면 다윗이 상당히 좀 말투가 교만하네 여기에 느껴져요.
물론 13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죽을 고비도 넘기고 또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이 배신의 쓴 잔도 다 마셔봤던 건 다윗입니다. 자, 어두운 긴 터널을 끝내는 다 지나가고 이제 평안한 일상을 맞이하게 됩니다. 왕이 되고 또 왕권이 안정이 되면서 이 조공을 바치는 나라도 하나 둘 생기게 되고 이제 힘이 생기는 겁니다. 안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일상의 안정이 다윗을 교만하게 하는 겁니다. 평안이 이제 평안해지니까 이제 스물스물 교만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떤 자리에 앉게 되면 그 힘을 한번 휘둘러 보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어요. 그래서 요셉이 대단한 거죠. 총리에 올랐을 때 그 칼을 안 휘두르는 거예요. 막 큰 소리도 한번 쳐보고 싶고 그런 교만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이 사람의 본성입니다. 자, 그럴 때 하나님은 이 교만해진 다윗에게 어떤 방법으로 정신을 차리게 하는지 오늘 시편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레슨 첫 번째는 얼굴을 숨기신다입니다. 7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아멘. 자, 교만해진 다윗에게 하나님이 하신 방법은 얼굴을 숨기셨습니다. 자, 6절 말씀 보니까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상당히 교만하죠. 다윗이 형통하니까 잘 나가니까 뭐라 하냐면, 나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절대 넘어지지 않는다. 이런 말을 서슴없이 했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그 마음에 이미 교만이 가득했다라는 것이겠죠. 나라가 부강해지고 또 국력이 강해지고 이웃 나라들이 고개를 숙이고 그러니까 이 마음이 교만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7절에 바로 얼굴을 가리십니다. 얼굴을 숨긴다는 것입니다. 말을 안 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갑자기 말을 안 한다든지 인사를 안 한다든지 그러면 상당히 답답하죠. 무슨 일이 있는 거죠. 사람과도 그렇고 하나님과도 그렇고 이 소통이 잘 되어야 마음이 편안합니다. 그런데 몇 날 며칠을 가도 말 한마디가 없고 소통이 없으면 얼마 안가 오해가 생기고 이 관계에 틈이 생깁니다. 우리가 늘 거룩한 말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아무렇게나 하는 그냥 일상적인 농담, 편하게 수다를 떨 수 있는 사람이 꼭 필요합니다.
이 진지한 대화를 하는 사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편하게 일상 대화도 나누고 우스갯소리도 하고 농담 따먹기도 하고 이런 일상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 그런 친구가 꼭 있어야 돼요. 이 우울증 예방, 치매 예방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다윗이 말씀을 안 하시고 침묵을 하시니까 다윗 입장에서는 걱정이 되는 겁니다. 7절 하반절에 내가 근심하나이다 그러죠. 교만하게 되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면 하나님의 이 진노라는 그 사인이라는 것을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이때라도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 바로 지혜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레슨 두 번째는 뭐냐? 이 큰 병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9절입니다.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아멘. 자, 다윗의 교만은 하나님의 침묵으로 이어지고요. 또 이때 다윗이 빨리 캐치하지 못한 것 같아요. 예전에 밧세바를 취할 때도 범죄를 하고 상당히 좀 몇 개월 흘렀던 것 같습니다. 그 후에 나단 선지자가 와서 이제 직접 책망을 듣고 나서야 이제 진정한 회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약간 이제 범죄하고 난 후에 무뎌진 것 같은 느낌, 이런 회개하는 것에 대해서 빨리빨리 민감하지 못하고 무뎌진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무튼 이 다윗이 큰 병에 걸린 게 분명해 보입니다. 2절 말씀에도 보니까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큰 병에 걸렸는데 주님께 간절히 매달려서 그 병이 나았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오늘 본문 9절을 보니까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럽니다. 그러니까 요 말이죠. 하나님, 내가 죽으면 하나님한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썩어서 흙이 될 텐데 그러면 어떻게 주님을 찬송하겠습니까? 그 말을 하는 거죠. 자, 다윗이 죽을 병에 걸리니까 엄청나게 엄청나게 겸손해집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이 사랑의 매는 이 효과가 직방입니다. 한 대 맞으면 세상으로 나갔다가 안 돌아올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 다윗도 한 대 맞고 바로 꼬리를 내리고 이 교만했던 것을 회개하고 겸손하게 머리를 숙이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레슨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이 고치신다입니다. 오늘 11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아멘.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다윗에게 엄청난 기쁨을 주시는데 그것은 바로 죽을 병에서 낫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 병에 걸려서 죽을 사람이 살게 되었으니까 얼마나 기쁘고 즐겁겠습니까? 자, 이런 걸 보고 우리나라 속담에 이 병 주고 약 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윗이 처음부터 겸손했다면 애초에 이런 병도 안 걸리고 이런 고생도 안 해도 될 텐데 괜히 교만하다가 하나님의 사랑의 매를 맞습니다. 그래도 이런 경험을 한번 하면요, 교만하려고 할 때, 그리고 내가 죄를 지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 맞은 매가 생각이 나가지고요, 다시는 죄를 못 짓습니다. 주저주저 하게 된다는 거예요. 세게 맞으면 맞을수록 기억이 선명하게 남습니다. 그러면 쉽게 죄를 못 짓죠. 두 번은 죄를 못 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자녀에게 사랑의 매를 이렇게 때리시는 거죠. 그래서 나쁜 길로 못 빠지도록, 정신 차리도록 바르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레슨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교만해진 다윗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제 교훈하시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어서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통해 배워도요, 또 교만해집니다. 그래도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 사랑의 매를 맞아본 사람들은요, 다시 이 엇나갈 일이 현저히 드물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매가 복되다라는 거예요. 고난이 복되다라는 말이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랑의 매가 복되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난의 때도 형통의 때도 늘 겸손함으로 이 하나님 잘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